Good morning! 송쌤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가입하셔서 합격시대 마무리 팔십 선 마무리 강의도 들어보세요. 미라클 모닝 하루 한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공삼오 카페 그리고 제 밴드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거기서 문제 푸시고 해설 강의는 여기에서 유튜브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문제 풀게요. 이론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주거용 건축물 확인 설명서에서 임대차 확인사항이 신설됐죠? 임대차 확인사항에는 확정일자 부여 현황, 국세 지방세 체납정보, 전입세대 확인서, 최우선 변제금, 민간임대 등록 여부, 계약갱신 요건 행사 여부, 이렇게 여섯 가지를 적는 거고요. 외우셔야 돼요. 부채 전체를 변제하자면 등신, 부가 확정일자 부여 현황, 채, 국세, 지방세, 체납정보, 전, 전입세대 확인서, 채를 변제, 이게 이제 최우선 변제, 등이 민간임대 등록 여부, 신이 계약갱신 요건 행사 여부, 부채 전체를 변제하자면 등신, 못 외우면 우리가 등신, 외우셔야 돼. 그리고 개공이 임대인 및 임차인에게 임대차 확인사항 요 여섯 가지를 설명했음을 확인하고, 그리고 임대인과 임차인이 서명 또는 날인을 따로 받아야 돼요. 임대차 확인사항에 대해서만 서명 또는 날인을 따로 받아야 돼요. 확인설명서 전체에 대해서 서명 또는 날인을 받고 임대차 확인사항에 대해서 따로 또 받고. 문제 풀게요. 기출문제가 아니라 제가 만든 문제예요. 개정된 주거용 건축물 확인 설명서를 기준으로 해서 임대차 확인사항에 적는 것이 아닌 거. 일 번 확정일자 부여현황 정보 맞죠? 부채 전체를 변제하자면 등신 부. 이 번 국세 지방세 체납정보 맞죠? 부채 전체를 변제하자면 등신 부채 채. 삼 번 전입세대 확인서 제출 맞죠? 부채 전체를 변제하자면 등신 전. 사 번 최우선 변제금 맞죠? 부채 전체를 변제하자면 등신. 못 외우면 우리가 등신. 답은 그래서 오 번 관리비는 임대차 확인사항이 적는 게 아니에요. 관리비도 중요해요. 요 정도 내용은 알고 계셔야 돼요. 관리비 주택임대차에서 확인설명사항에 해당한다. 해당해요. 설명해야 돼. 그러니까 주택임대차에서 설명했다고 해서 임대차 확인사항에 적는 게 아니다. 어디 적으라고요? 관리에 관한 사항이. 관리비는 관리에 관한 사항이 적는 거다. 그러니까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관리비 주택임대차에서 확인설명사항에 해당한다. 그런데 이제 확인설명서에 적을 때는 어디 적는 거다? 관리에 관한 사항이 적는 거다. 임대차 확인사항이 적는 게 아니라 임대차 확인사항에는 부채 전체를 변제하자면 등신 그거 적는 거였으니까 관리비는 관리에 관한 사항이 적는다.
오늘은 여기까지. 쏭빠!